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성령의 능력으로 증명해 보이지 않는 믿음은 가짜다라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상가 지하실에 교회나 기도원 간판이 걸려있는 현관 유리창에는 성령의 능력, 치유, 권능 등의 단어가 요란하게 붙어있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교회나 기도원에 가면 전지전능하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고질병을 고쳐주시며 삶의 고통스러운 문제를 단박에 해결받을 거라고 믿지 않아요. 만약 그랬다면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들어야 하지 않겠어요? 사실 이러한 홍보 문구는 국민일보 종교 섹션의 광고를 안 해도 수도 없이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현대의학으로 고쳐지지 않는 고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세상에 널려 있는데 단박에 고질병이 치유되고 삶의 문제가 해결된다면 굳이 비싼 광고료까지 지불해가면서 사역을 홍보할 필요가 있을까요? 뭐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렇게 광고하는 것은 가짜라는 것을 스스로 어, 광고하고 있음에 틀림없죠. 뭐 제 사역이 열리기 전에 대전의 원룸에서 오랫동안 한마음교회라는 이름하에 가정교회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너무 오래되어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지만 아주 오랫동안 아내와 단둘이 예배를 드렸고 어, 귀신을 쫓아내준 가정이 같이 합세하였고 또 토익을 지도했던 대학생 제자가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어 나중에 참여하기도 했지만 아주 오랫동안 원룸에서 아내와 단둘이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세월을 보내고 살았어요.
뭐 그러다가 성령께서 매일처럼 찾아오셔서 앞으로 제 사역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면서 삼 년 동안 귀신을 쫓아내는 훈련을 하고, 어, 또 제, 에, 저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을 치유하는 성령의 능력이 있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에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을 하시는 분은 귀신이 쫓겨나가고 질병이 치유되고 삶의 문제가 해결된다고 어, 어, 그런 게시판에 광고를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귀신 들림 현상이나 고질병이 있는 분들은 기도훈련을 신청했고 마음이 다급한 분들은 원룸까지, 대전의 원룸까지 직접 찾아오셨어요. 그러나 원룸을 방문한 사람들 한결같이, 아니 성령의 능력으로 못 고치는 질병이 없다는 분이 왜 이렇게 뭐 원룸에서 예수 점쟁이 퍼포먼스를 하고 있냐면서 의아해했죠. 물론 겉으로는 말은 안 했지만 실망스러운 표정과 더불어 도망치듯 떠나버렸어요. 뭐 물론 그 다음, 다음에 연락도 뭐 끊어버렸으면 물론이죠. 뭐 지금은 충주의 한적한 시골에 영성학교가 시작된 지 칠 년이 넘었으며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으며 수백 명의 사람들이 기도훈련하면서 기적과 이적으로 드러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이 쫓겨나가며 정신질환과 고질병이 치유되고 삶에 지나는 문제들이 해결되어 아예 영성학교를 교회 공동체로 삼아 눌러 앉은 이들도 이백여 명에 이릅니다. 뭐 코로나 팬데믹으로 모든 교인이, 모든 교회 교인들이 줄어드는 판에 영성학교는 거꾸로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그동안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의 증거를 말로 때우지 않고 삶의 현장에서 기적과 이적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증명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현대교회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성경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여 관념적이고 사변적으로 이해하는 지식으로 받아들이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신다고 믿고는 있지만 정작 자신의 삶에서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이는 미혹의 현대교회의 지도자와 교인들을 속이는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도와소서 하니 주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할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뽕나무더러 뿌리를 뽑혀 바다에 심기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에 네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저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저더러 내 먹을 것을 예비하고 띠를 띠고 나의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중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했다고 종에게 살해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니라 할지니라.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에 십 절이죠. 이에 예수의 말씀을 살펴봅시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믿음을 더해달라고 요청하자 예수님은 아주 작은 믿음이라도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일으킨다고 말씀하시고 있죠. 그러면서 어떤 사람이 이런 믿음의 소유자인지를 비유를 들어 설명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의 뜻과 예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하는 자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말이죠. 그러나 현대교회는 주일성수와 십일조, 각종 희생적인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면 믿음이 좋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교회에서 가르치는 믿음의 잣대는 성경에 없다는 것이며, 또 그거 그 내용이 주일에 한 시간짜리 예배식에 참석하거나 교회 조직을 지탱하는 봉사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의 명령이라고 성경에는 없습니다. 물론 그동안 교회에서 관행적으로 행해오던 종교 행위들이 뭐 비성경적이라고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단지 그런 행위들이 성경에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기이하게도 현대교회에서는 이런 종교 행위들을 믿음의 척도로 삼고 있으니 참으로 기가 막힌 일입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에 나타나신 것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오 절이죠. 이와 같이 사도 바울도 믿음의 잣대가 인본적이고 세상적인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성령으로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고 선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대부분의 현대교회 목사들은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으로 사역이 지지부진하며 대부분의 교인들도 건조하고 냉랭한 영혼으로 고단하고 팍팍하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나 여전히 자신들은 천국에 들어가는 믿음이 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으니 기이한 일입니다. 그러나 제가 무슨 말을 할지라도 귀를 닫고 제 주장을 뭐 제 주장에 관심을 갖지 뭐 않는 사람들이 뭐 널려 있다는 것을 제가 모르는 바는 아니에요. 그러나 저는 그동안 천 번이 넘는 기적을 경험하면서 사역을, 사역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제가 과거의 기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믿음을 증명해 보이는 일이 뭐 녹록한 일은 아니죠. 그럴지라도 이런 제 주장을 굽히지 않는 이유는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의 척도이며 그런 믿음으로 증명해 보이는 목사들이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며 그 말씀대로 그 가르침대로 순종하는 교인들이 천국의 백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